북극과 남극 빙하가 녹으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저는 최근에 이러한 빙하가 녹은 사진을 보고 깜짝 놀랐는데요. 지구온난화 방지를 위한 새로운 라이프스타일 기회, 시니어에게 주는 의미와 새로운 기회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시니어 라이프 비즈니스를 연구하는 최학희입니다. 숨길 수 없는 기후변화 징조, 충격받은 그린란드 주민들이라고 루트에너지 블로그에 소개된 내용을 보시면요. 이 사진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그린란드의 어떤 눈 덮인 이미지가 아니라 비록 여름이라고 할지라도 그대로 땅이 보여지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 그림을 보고 저는 잠깐 충격을 좀 받았는데요. 실제로 더 검색해보니 그린란드 바다 얼음 위에 고여있는 물을 헤치고 나아가는 개썰매를 보시면 더욱더 심각하구나라는 것을 볼 수 있을 겁니다. 비단 북극뿐만 아니라 온난화로 민낯 드러낸 남극 세종과학기지라는 그런 영상도 저를 놀라게 했습니다. 마치 그냥 흙에 있는 남극이 아니라 흙에 있는 그러한 모습인데요. 비단 여름이라고 할지라도 이러한 것들이 주는 충격은 실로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기후변화에 관한 정부 간 협의체라는 게 있습니다. IPCC라고 하는데요. 여기서는 2100년이 되면 해수면 상승폭이 1.1m가 될 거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2001년에 시작했을 때의 9에서 88cm에서 이제 1.1m까지 높아졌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해양 및 빈곤 특별보고서를 제출하고 이러한 것의 대책을 만들고 있습니다. 해수면 상승이 2100년에는 1m, 2300년에는 5m 달할 수도 있더라고 싱가포르 연구팀은 우려 섞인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만약에 2.38m가 상승하면 어떤 모양이 될까에 대해서 이러한 인도양의 섬나라들이 사라질 수도 있다라는 그런 현실적인 우려가 보여집니다. 우리는 어제 오늘 태풍의 영향을 받는데요. 이 태풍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구 온도가 오르면서 해수면이 높아지고 그리고 해수 온도가 오르면서 거대한 태풍 등 자연재해도 더 일어나는데 이러한 기후 이상, 기후 이변이 우리의 일상적인 삶으로 변해가고 있음을 우리는 매일 체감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1m가 상승하면요. KBS 1 보도에 따르면 나사 자료인데요. 전 세계 침수 예상 지역이 뉴욕, LA, 도쿄, 상하이 이런 곳까지 이를 수 있는 아주 심각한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점차 높아질수록 전 세계 많은 지역을 커버하게 되는데요. 우리가 예측한 2300년 5m까지 되면은 그 사우스 런던까지 그렇게 침수가 되는 그러한 부분을 엿볼 수 있습니다. 2300년이 아주 우리에게 먼 나라의 얘기지만 당장 우리가 2100년까지 후세들 현재 느낄 수 있는 부분에서도 많은 부분이 심화가 될 것이고 이러한 기상이변들은 더욱더 늘어날 것을 전망한다면 매우 심각한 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시 그린란드 이야기로 돌아가서요. 그 그린란드 사람들은 매주 또는 매월 모여 기후변화에 대해서 토론한다라고 합니다. 이분들이 생각하는 기후변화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수준이 다를 수밖에 없는데요. 이분들의 사냥, 낚시는 생활 방식의 일부인데 이것이 생계와 직결될 수 있습니다. 먹이 사슬이 예측할 수 없게 되었고 북극의 동물들이 마을에 가까워지고 있어 위험하다라고 직접적으로 우려를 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 세계적인 관점, 특히 국가 관점에서는요. 이러한 로드맵을 그리는데요. 현재는 각자 나라들이 각각의 노력을 하지만 UN에서 정한 SDG, 그러니까 Sustainable Development Goals에 따라서 우리가 기아, 빈곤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런 것들로 퍼즐을 맞춰가고 특히 이산화탄소 절감 노력을 함으로써 이러한 그 지구온난화를 낮추어서 우리가 지속 가능한 그런 세계를 만들겠다라는 노력하에 앞에서 보신 IPCC 이러한 협의체 이런 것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떤 비영리 단체 차원으로 가면요. 글로벌 친환경 캠페인 활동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스웨덴의 경우에는 업사이클링 체험 수업이라든지 덴마크의 재활용 워크숍, 영국의 해변 정화운동, 이러한 것도 우리나라의 친환경 스쿨, 이렇게 여러 가지 차원에서의 친환경 캠페인이 이루어지고 있는 부분에 우리는 주목해야 할 것 같습니다. 미국의 스탠포드와 UC 버클리 대학 연구팀에서는요. 그린 뉴딜이 한국 내 정규직 일자리를 144만 개 순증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 주로 전력, 건물 냉난방, 전력 생산, 저장, 공급 산업 등에서 일자리 창출 효과가 클 거로 보는데요. 산업별로는 건설, 그리고 운영 부분에서 늘어날 것이고 물론 화석연료 산업이 쇠퇴하더라도 순증 144만이라고 어느 정도 긍정적인 낙관적인 전망을 합니다. 물론 다른 전문가들은 그린 뉴딜이 일자리 창출이 어렵다라는 그러한 따끔한 조언을 하는 경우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시니어 라이프 스타일에 주는 시사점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 시니어들은요, 더욱더 이러한 지구 환경 그리고 온난화, 기후변화에 대해서 정기적인 토론을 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관심을 가지고 우리의 관심이 나의 문제, 우리 안의 문제에서 벗어나 전 세계적인 인류 공동체의 문제로 확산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번 코로나19도 우한에서 한 나라에서 생긴 문제가 아닌 그것이 전체로 돌아서 모두에게 피해를 주고 있는 것을 우리는 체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후온난화는 우리의 생계에 직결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러한 것에 대해 이제부터 관심을 가지고 정기적인 토론 학습이 필요하고요. 만약에 캠페인이 있다면 참여를 하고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실천들을 찾아보는 것이 필요한 시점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시니어에게 더욱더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이제 인생 2막 3막 들어서면서 새로운 일자리를 찾아야 하는데요. 이 전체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시니어들이 종사할 수 있는 영역을 굳이 본다면 보건과 환경처럼 그동안은 어느 정도 소외되었지만 우리가 사회를 위해서 더 나은 사회를 위해서 우리가 공헌할 수 있는 이런 영역에 대해서는 다양한 형태의 일자리가 늘어날 것으로 보여집니다. 흔히들 노인 일자리 중에서 어르신들이 조끼를 차고 하천을 거닐면서 휴지를 덮거나 그냥 시간을 보낸다라는 비판적인 시각도 있는 것은 현실이지만 이것을 다른 관점에서 봐서 우리가 이 지구 환경을 살리고 이러한 의식을 가지고 활동하는 거라고 본다면 그 내용과 질은 상당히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베이비 부머들, 액티브 시니어들의 경우에는 그전의 경험이라든지 어떤 활동성을 봤을 때 더욱더 발전적인 영향을 만들 수 있고요. 이러한 것들이 소셜 벤처, 앞에서 보신 루트에너지와 같은 좋은 기업들과 연합했을 때는 새로운 어떠한 형태의 모습들을 만들어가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시니어들이 그 보건과 특히 환경 영역에서 새로운 사회공헌형 일자리를 만드는 것은 4차 산업혁명처럼 이렇게 사람들의 일자리가 줄어드는 시기에 너무나도 큰 의미를 주고 있는 하나의 기회 요소라고 전문가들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북극과 남극 빙하 사진을 보시고 어떤 생각이 드셨습니까? 저는 실은 깜짝 놀랐는데요. 이러한 모습들이 우리에겐 더욱더 흔한 모습이 될까 우려가 되고요. 이런 것들이 매일매일 일어나는 기상이변으로 다가오고 우리의 생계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일들로 발전할 것은 자명해 보입니다. 코로나라는 단지 작은 전염병 하나가 많은 사람들의 일자리를 빼앗고 우리의 일상을 해치는 것을 우리는 체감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니어들은 작은 실천을 통해서 인식하고 이것에 대한 공감, 새로운 캠페인, 그리고 이것을 더욱더 긍정적인 새로운 기회 요인으로 볼 수 있는 그러한 적극적인 노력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생각해 봅니다. 저는 더 나은 시니어 삶 공동체를 연구합니다. 감사합니다.